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2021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 특강 영어 영역의 13강의 우리 2번. 자, 윗글의 소재는 에휴 늙었더니 이거 잔병 만들어가지고 라는 소재 <laughs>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3-2강은 노화와 자, 그리고 면역체계 약화. 자, 늙으면서 면역체계가 약화된다. 그래서 aging and weakening of immune system 이렇게 잡아놨고요. 자, 그래서 핵심 소재죠. immune system, 면역 시스템은 자, is 자, 몸의 자, 소유격 항상 주의하고 소유격은 항상 뒤에 우리가 소유격 명사 형태로 끝내야 된다는 거.
주어, 동사,
자, 몸의 defense다. 여기까지.
보어, 동격,
자, 방어인데 against 대항하여.
전치사,
자, 하면은 외부에서 오는 침입자들에게.
형용사, 전치사의 목적어,
자, such as는 like로 그냥 잡아버리고요. 예를 들어서 자, 박테리아와 같은. 그래서 얘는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잡고요. 자, immune system은 면역 체계가 보호해줘요.
주어, 동사, 단수,
그래서 얘를 다시 처리하고 좀 당기고요. 그래서 다시 얘도
단수, 1,
처리하고 여기 S. 자, 그리고 또 똑같이
동사, 단수, 2,
여기 S. 자, 보호하고 보존해줘요. 무슨 무슨 랩 쓰듯이 지금 라임 맞춘 것 같죠? Protects and preserves <laughs> 자, body's integrity. 자, integrity 뭐 통합성이라는 뜻도 있지만 저는 온전함이라고 하겠습니다. 한번 몸의 온전함을 보호해주고 보존해준다.
목적어,
자, 그리고 it. 자, it은 아까 우리 단수 처리했던 거 the immune system을 하나 묶어갖고 여기서 다시 지시대명사 단수로 갔다는 거. 자, 면역 체계는 자, does.
주어, 동사,
자, does는 잡을 때 protects and preserves body's integrity 다 잡아갖고 does를 일반 동사 처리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is 하면 안 된다는 것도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is는 no no다. 이렇게. 자, this는 이거 보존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by ing 수단.
전치사,
자, by developing 해줌으로써, 개발해줌으로써.
전치사의 목적어,
자, antibody를. 그래서 다시 종속절 타동사의 목적어로 antibodies를, 항생체.
목적어,
그래서 뭐 항생체인데 자, to attack 하기 위하여 뜻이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다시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자, 공격하는데 hostile한 공격적인 자, invader.
형용사, 목적어,
다시 또 종속절의 목적어는 다 표시를 이렇게 종속절 목적어, 종속절 목적어 이렇게 조금 바꿔놓겠습니다.
그래서 hostile도 여기서는 단어 어휘 문제로 바꿨으니까 뭐 familiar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laughs> 자, 우리는 알아요.
주어, 동사,
That 자체가 목적어예요. That 얘를 목적어 처리하고요.
목적어, 접속사,
자, 얘는 문장 요소로는 접속사 주어 동사의 명사절이 지금 타동사인 know의 목적어 that 이하를 안다고 선생님들이 맨날 해석하잖아. 그게 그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아는데, 자, immune system이 begin 시작하는데, 자, to decline 하는 것을 시작해요.
주어, 동사, 목적어, 투부정사,
근데 얘가 목적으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뭐 쇠퇴하기 시작한다, 감소하기 시작한다. 자, after adolescence까지 묶어주고 청소년기 이후에 청소년의 정점을 보통 18세죠. 18세가 낭낭 18세가 왜 18세가 정점을 찍고 그다음부터 우리는 점 늙어가는 거예요. 맞죠? 자, and 그리고 이 자리에 우리가 됐고요.
that 생략,
자, that 전체가 다시 이렇게 돼서 목적어 자리예요.
목적어,
자, the weakening 약화죠.
주어,
자, 약화인데 of immune function까지 면역의 기능의 약화라는 것은 단수 처리하고 얘도 다시 동사.
단수, 동사, 단수,
자, 연결되어져 있다. 어디에 연결되냐?
수동, 전치사,
자, to age related vulnerability 여기서도 얘를 빈칸 넣기는 굉장히 좋죠. 이게 핵심이니까. 자, 이렇게 다 묶어놓고요. 나이와 related 되어진 뜻이니까 얘도 다시
과거분사,
그러면 취약함과 그럼 나이와 연루된 노화 뭐 취약성이라고 할까요? 취약성이 맞겠죠. 여기서 해석상 연루되어 있다까지 이렇게 묶어놓을게요. 자, 그 다음 according to 또 간만에 연결어가 나오셨으니까 반갑게 우리 또 파란색으로 이렇게 슉 칠해갖고 따르면이죠. 자, 그래서 according to autoimmune theory of aging system 여기까지 theory에 끝내야 되겠다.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끝내고요. 자, 그러면은 autoimmune은 자가 면역 학설인데 노화에 대한 자가 면역 학설은 자가 면역이란 말은 스스로 뭔가 이렇게 치유하다. 근데 이게 좋은 의미가 아니라 이제 나쁜 의미가 나올 거예요, 아마. 자, 이 따르면 그 시스템은 아마도 그 시스템을 해서 면역 시스템이요, 맞죠?
주어, 동사,
자, 결국 eventually에도 빈도부사입니다. 뒤에 일반 동사 뒤에 왔어요. 예. 자, 그래서 ly 처리도 해놓고 아이고, 아, 안 잡혀 놈.
부사,
자, 되는데 may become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become defective 돼요. 하면 작용하지 않게 된단 말이죠. 결함이 생기고 그리고 no longer도 부정으로 썼어요. 자, 더 이상 distinguish. 자, 여기서도 잠시만 may become이 여기서 동사 잡아주고요.
1,
여기서 distinguish
동사, 원형, 2,
이렇게 잡아줄게요. 자, 아마도 may 같이 걸려요. 구분하지 못한다 더 이상.
자, 몸의 자신의 티슈를. 자, 그래서 구조상으로는 이렇게 갔네요. distinguish. 자, A가 자, 몸의 자신의 티슈 세포들을 자, from foreign 외부의 세포들로부터. 그러니까 이게 내 몸의 부속인지 아니면 외부에서 들어온 병균인지 구분 못한다. 그럼 다 공격해서 다 죽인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 body는 아마도 then은 버리고요.
주어, 동사,
그리고 나서 자, begin이에요.
동사, 원형,
자, 시작하는데 자, to 여기서는 이렇게 묶어갖고 to부정사로 잡고요.
to부정사, 목적어,
자, 목적어로 공격하는 것을 시작하는데 여기서도 우리가 어법은 여기 자, itself예요. 지가 지 스스로를 쟤는 뭐 attack itself 이렇게 빈칸으로 넣는 게 낫겠죠. 자, attack 여기서도 뭐 재귀대명사인데 지가 지 스스로라는 해석을 잘못했으면 attack them이라고 해석해도 자, 애들이 헷갈리겠죠, 맞죠? 자, as는 여기서 뜻이 뭐뭐 하듯 이란 뜻이고요.
As.
as suggested 까지 묶어주시고 여기서 생략은 as it is 생략 구조예요. It is suggested 되어진 것처럼의 뜻이죠. 그래서 얘는
과거분사,
또 안 들어가 얘가.
과거분사,
자, 하면 제안되어진 것처럼. 자, by 의해서 여기서는 by the 자, rising incidence. 그래서 rising이 또 여기서도 분사예요.
현재 분사,
증가하는 뭐 사건에 의해서처럼. 자, of autoimmune disease 그러면은 자가 면역 질병에, 자가 면역 질병이란 말은 뭐냐면은 아까 전에 우리가 안에 있는 우리 뭐 백혈구라든가 이런 애들이 맞죠? 이게 내 몸의 요소인데 외부 요인인지 착각해서 침해 걸려서 얘들이 막 공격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 with advancing age와 함께. 그래서 나 어떻게 되냐면은 이 advancing 되어지는 나이와 함께, advancing 우리 진보하다 뜻이니까 뭐 증가하는 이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현재 분사,
증가하는 나이와 함께. 나이가 뭐가 따라서 외부 병균이 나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던 항체들이 미쳐갖고 나를 공격해서 자가 면역의 질병이 생긴다. 자, 그런 특이한 소재였고요. 자, 그 다음 핵심만 뽑아보자면은 뭐 얘는 예시고, 자, 아까 이 부분 있죠. 자, 그래서 여기만 자, weakening. 아, 면역 체계의 약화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연결되는데 나이와 연관된 자, 취약성과 연관되어 있다 라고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서 좀 필기하다가 좀 빠진 것 같은데, 자, we know that 이 자리 있잖아요. 이 자리가 우리가 목적어 1번으로 썼다는 거.
1,
자, 그 다음 여기가 목적어 2번입니다, 사실.
2.
자, 그래서 여기서 that이 생략돼서 we know that, we know that. 요새 수능이 we know that, that 구조를 목적어로 두 개 잡는 구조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 신경 써야 된다. 자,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올라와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자, 노화와 면역체계의 약화는 어떻게 된다? 우리 안에 있던 내부의 시스템이 꼬여갖고 우리 스스로 공격할 때도 있다. 그래서 aging and weakening of immune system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13-2강 같이 한번 공부해 봤고요. 자, 이게 수능책으로 보니까 내가 수능책을 안 보고 그냥 딴 거로 보고 있거든요, 지금. 딴 거로 그냥 한글 파일로 편집된 것만 보고 있는데 수능이 와서 한번 살펴보니까 이게 흐름과 관련 없는 문장이라서 그런지 조금 다른 지문보다 빨리 끝나는 것 같습니다. 자, 여튼 자, 13-2강의 부족한 부분이랑 어려운 단어들은 제가 다시 이렇게 타이핑을 해서 밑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많이 들어보신 분 알겠지만 수업하기 전에 미리 자료를 다운받아서 출력한 다음에 같이 보면 좀 더 효과적인 공부를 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아유, 말 꼬인다 이거. 아침이라서 커피를 한잔 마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정신 좀 차리게. 자, 그래서 13-2강은 다시 올려놓도록 하고요. 저는 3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